건물주에게는 유휴공간을 활용해서 제이의 수익을 제공하고 있고요. 또 브랜드에게는 최적의 공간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삼백오십 개의 매장 공간을 제공하고 있는 국내 최초 공간 공유 플랫폼 스위트스팟의 대표 김정수라고 합니다. 스위트스팟은 국내 최초의 팝업스토어 플랫폼 서비스고요. 저희는 건물주가 사용하지 않고 있는 유휴공간 또는 이제 공실 공간을 활용해서 브랜드들한테 제공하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로비라든지 사용하지 않는 그런 공간들이 되게 다양하게 있습니다. 그런 사용하지 않는 공간을 우리는 유휴 공간이라고 하고 있고요. 그 유휴 공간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그 공간의 가치가 창출되기 때문에 브랜드들한테 단기로 제공해서 팝업스토어를 운영할 수 있는 플랫폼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제가 창업을 준비하면서 우연히 이제 영국에 있는 어피어히어라는 서비스를 알게 되었습니다. 길거리 상권에 있는 상가들의 공실을 활용해서 단기 매장을 제공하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었는데요. 어, 제가 아무래도 투자하는 펀드 매니저로 일을 하다 보니까 유휴 공간들을 많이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그 유휴 공간들을 활용해서 스위트스팟이라는 서비스를 구상하게 되었습니다. 단기 매장 공간을 발굴하고 또 그 공간을 사용하는 그 계약 과정에 있어서 엄청난 수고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거든요. 저희는 이런 공간을 양식화된 어, 스탠다드 계약서를 제공하기 때문에 보다 쉽고 빠르게 그 공간을 확인하고 또 사용할 수 있는 저희 서비스를 지금 제공하고 있습니다. 건물주 입장에서는 사용하지 않는 공간을 활용해서 제이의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부분이 있었고요. 또 다양한 컨텐츠를 본인이 가지고 있는 공간에서 테스트할 수 있는 장점들이 있습니다. 또 사용하는 브랜드 입장에서는 건물이 보유하고 있는 상주인구, 또 유동인구를 통해서 본인의 상품을 판매하고 또 홍보할 수 있는 마케팅 공간으로 그 공간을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어, 고정 사용료를 받지는 않고 매출 베이스 수수료로 저희 공간 입점 수수료를 어, 받고 있는 중입니다. 고정 사용료를 받게 되면은 매장을 운영하면서 고정적인 이제 비용 리스크에 노출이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저희는 판매 수수료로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매장을 운영할 때 이런 고정비 리스크를 피해갈 수 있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팝업스토어 입점하는 브랜드들한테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고객 디비를 활용해서 저희 에스엔에스 채널을 통해서 팝업스토어 행사에 대해서 좀 홍보를 해드리고 있고 집객을 할 수 있는 마케팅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중입니다. 대표적으로는 강남 파이낸스센터에서 했었던 테일러메이드 같은 경우에는 일매출 한 일억 사천만 원까지 저희가 기록한 적이 있고요. 탐스라는 이제 슈즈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개별 팝업 스토어에서 한 일매출 한 팔천만 원까지 이제 기록한 저희 경험이 있습니다. 성공 사례들이 데이터 기반의 공간을 좀 추천하는 서비스를 통해서 좋은 성과가 났던 케이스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저희 이제 스위트스팟이 기존에는 이제 단기 매장을 중개하는 이제 팝업스토어 플랫폼으로 시작을 했거든요. 어, 단순히 이제 단기 매장 공간을 제공하는, 어, 서비스에서 더 확장해서 장기 임차인을 구할 수 있는 서비스까지 제공하는 게 이제 저희 목표이고요. 그거를 이제 실현하기 위해서 엘엠팀을 신설하고 상가 임대차 중개 서비스를 같이 제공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아, 저희가 지금 The Future of Retail이라는 mission statement를 쓰고 있는데요. 더 다양한 이제 retail 공간들을 효과적으로 더 빠르게 제공하는 게 저희 회사의 목표입니다.